안녕하십니까. 이영탁의 미래몽입니다. 오늘은 우리 인간의 행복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과 얘기를 나눠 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그 얘기 드릴 주 내용은 하버드 대학 교수가 쓴 행복의 조건을 토대로 한 것입니다. 하버드 대학의 성인 발달 연구라는 프로젝트가 있다고 합니다. 거기서 지난 칠십 년 이상, 천구백삼십 년대부터 시작해가지고 칠십 년 이상 연구한 결과입니다. 행복하고 건강한 삶에도 법칙이 있을까? 어떤 원칙이 있을까? 어떤 비결이 있을까? 이런 것들을 연구한 결과라고 하겠습니다. 여기에 그 대상이 되는 인물들이 무려 팔백 명이 넘습니다. 당시 천구백삼십 년대 하버드 대학의 대학교 이 학년에 재학 중인 학생, 그리고 여성 중에 뛰어난 사람들, 그리고 남자 중에 자수성가한 사람들, 이렇게 합쳐가지고 팔백 명 이상을 평생을 지금 추적하면서 행복의 비결을 찾아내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이 내린 잠정 결론은 이런 겁니다. 생애 죽기 전에 마지막 십 년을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는지 그렇지 못한지 하는 그 여부는, 여부는 오십 세 이전의 삶을 보고 미리 판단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행복과 불행, 그리고 건강의 유무 등은 어, 타고난 게 아니라, 타고난 게 아니라, 그죠? 신이나 유전자에 의해서가 아니라 어, 본인이, 당사자가 얼마든지 통제 가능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아, 여기서 얘기하는 결론을 내린 행복의 조건 일곱 가지입니다. 아, 첫째가 고난에 대처하는 자세, 그 다음에 사십칠 세 이전에 형성한 인간관계, 그리고 평생 교육, 안정적인 결혼 생활, 그 다음에 비흡연, 어, 또는 사십오 세 이전에 금연, 그리고 적당한 음주, 음주를 적당하지만은 앞에 적당한이라는 말이 붙어 있지만은 음주를 행복의 조건으로 어, 꼽고 있습니다. 그리고 규칙적인 운동, 우리가 전부 다 아는 내용들이고 다 뭐, 어, 그러겠다 싶은 것들이죠. 그러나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잘 정리해 놓은 것은 정말 우리들에게 유용한 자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행복하자면은 어떻게 해야 하느냐? 다시 말씀드려보면은 행복하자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타고난 부나 좋은 학벌이나 또는 명예나 이런 것들하고는 관계가 없다고 합니다. 그죠? 누구든지 행복을 누릴 자격을 가지고 있는 거죠. 부, 학벌, 명예하고 관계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오십 세가 되기까지, 오십 세 이전에, 오십 세 이전에, 에, 앞에 말씀드린 일곱 가지 중에서 대여섯 가지를 갖추는 게 중요하다. 일곱 개 다 갖추면 물론 좋겠지만은 그 중에 다섯 개 내지 여섯 개. 그러니까 그렇게 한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가 적어도 절반이 팔십 세까지, 팔십 세가 되어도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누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때 대여섯 가지 조건을 갖추고도 불행한, 불행하고 병약한 사람은 칠 점 오 퍼센트에 불과하다. 그러니까 극히 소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오십 세까지 세 가지 이하를 갖춘 경우, 한 서너 개, 세 개, 두 개, 세 개밖에 못 갖춘 사람은 팔십 세가 되어서 건강하고 행복하지 못하다. 팔십 세가 되어서 건강하고 행복한 사람은 없더라. 아, 이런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 인간관계고, 그죠? 행복은 결국 사랑이다. 이런 겁니다. 이, 이 책을 정리한 베일런트라는 하버드대학 교수 정신과 의사입니다. 이 사람이 아주 강조를 하는 것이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인간관계이며 행복은 결국 사랑이다. 근데 이 소중한 결론을 정말 과학적으로 판단해, 판단하기에는 너무도 인간적이고 숫자로 말하기에는 너무도 아름답고 진단을 내리기엔 너무도 애잔하다. 그리고, 어, 이 내용을 학술지에만 싣기에는 너무도 너무도 아깝다, 이런 얘기까지 합니다. 이 사람이 자기가, 어, 주도해서 한 이러한 연구의 내용이 정말 여러 사람들에게 전파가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어, 그런 뜻이겠죠. 우리에게 주는 시사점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은 인간관계가 무엇보다 중요하다. 그래서 인간관계가 무엇보다 중요하다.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 관리하는 사람이 누구라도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행복은 아까 또 얘기 드렸지만은 부나 권력이나 명예나 이런 것들하고 관계없다. 평범한 사람들이 오히려 더 행복하다. 부나 권력이나 명예하고 관계가 없습니다.
좋은 의사를 만나는 부자보다 늘 배우고 익히는 평생 학습자가 훨씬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다. 이런 것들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현재 행복의 일곱 가지 조건 중에서 몇 가지를 갖추고 계십니까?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삶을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한지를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기 바랍니다.